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V리그 남자부입니다. KB손해보험과 OK금융그룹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B는 지난 주말 한전에 완패하며 길게 이어진 연패를 끊어내지 못했습니다. 비예나가 상대 블로킹 벽에 고전하며 공격 성공률 40%를 넘지 못했고 황성빈은 공격수들에게 원블로커 상황을 만들어주지 못했습니다. 감독이 다양한 선수 기용을 하며 부진을 타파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 돌파구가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 한국민과 김홍정 등 미들블로커진의 부진도 아쉽습니다. OK는 지난 주말 열린 우리카드전에서 맞대결 3연승을 노렸지만 풀세트 끝에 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패색이 짙던 4세트 17대 21 상황에서 듀스로 끌고 가 승리한 점은 인상적이었습니다. 개인 한 경기 최다인 23득점을 올린 송희채가 엄청난 활약을 했고도 레오도 꾸준했고요. 이 경기에서는 연패팀 상대로 승리를 노릴 것입니다. KB는 후인정 감독이 선수 기용을 다양하게 하며 부진 탈출을 노리지만 확실하게 경기에서 해주는 선수가 없습니다. 트레이드 얘기까지 나오는 상황이고요. 송희채가 살아났기에 레오가 공격 점유율을 적게 가져갈 수 있고 신호진의 지원도 있을 OK가 화력으로 승리할 것입니다. OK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V리그 여자부입니다. IBK 기업은행과 GS칼텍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은행은 인생 경기를 펼친 육서영을 앞세워 정관장의 짜릿한 reverse sweep을 거뒀습니다. 경기 초반 공격 성공률이 안 나오며 두 세트를 먼저 내줬는데 3세트 들어온 육서영이 50%가 넘는 공격 성공률로 많은 득점을 해줬고 표승주가 5세트를 지배했습니다. 블로킹 외에도 퀵오픈과 오픈 공격이 대부분 득점으로 연결됐습니다. 때문에 좋은 흐름에서 이번 홈경기에 나설 수 있습니다. GS는 지난 주말 시즌 최악의 경기를 하며 현대건설에 패했습니다. 상대는 핵심 아웃사이드 히터인 위파위가 빠진 상태였는데 전혀 흐름을 가져오지 못했죠. 김지원과 이윤신 등 세터라인은 리시브 불안 속에 공격수들에게 좋은 공을 올려주지 못했고 정대영도 중앙에서 베테랑의 품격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GS는 이번 시즌 최고의 아포짓인 지젤 실바가 어떤 경기라도 20득점 이상은 물론 강서브로 상대를 흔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리시브가 흔들리는 상황에서 세터진의 안정감이 떨어집니다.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두고 푹 쉬고 나서는 홈경기고 폰푼이 세터 대결을 압도할 기업은행이 승리하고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기업은행의 승리를 봅니다. 마지막으로 WKBL 하나원큐와 신한은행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원큐는 지난주 경기에서 우리은행에 패했습니다. 지난 시즌에 비해 빠르게 2승을 따냈고 이번 시즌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기에 승리도 기대했지만 4쿼터 승부처 집중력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는 양인영을 비롯해 김정은과 신지현, 김시온 등 주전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죠. 정혜림의 컨디션만 올라온다면 3, 4위 경쟁에는 뛰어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신한은 썸 상대로 시즌 첫 승을 따냈습니다. 풀타임 가깝게 소화하며 폭발적인 득점포를 가동한 김소니아가 34득점을 기록했고 김지영이 돌파와 3점 슛으로 에이스를 지원했습니다. 김태연과 변소정 등 주전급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지며 어려운 시즌 초반을 보내고 있기에 매우 의미 있는 승리였죠. 신한은 어떤 팀을 상대로도 20득점이 가능한 김소니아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경은과 김지영 등이 나서는 백코트 기복이 있고 구슬이 나서는 빅 맨 수비가 아쉽습니다. 양인영이 사이즈의 우위를 살린 골밑 득점을 할 수 있고 김정은이 undersize matchup 상대로 우위를 가져갈 하나원큐가 승리할 것입니다. 하나원큐의 승리를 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